우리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새벽에 본문을 이제 기도수첩에 있는 본문으로 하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본문이 좀 제한적인 게 있잖아요. 또 지금 우리가 강단 메시지가 사복음서, 특히 마태복음 보고 있는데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본질을 발견하지 못하고 보면 자기 색깔로 봐버립니다. 복음의 본질을 발견하고 성경을 조명해야 정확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 그빛교회는 좀 이 복음의 본질, 기도의 본질, 또 전도의 본질, 여기에 좀 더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우리 교회는 시작한 교회거든요. 그죠? 그 본질부터 찾아내고 이걸 갖고 이제 쭉 인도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요셉의 본문인데요. 이 얘기하기 전에 어제 뉴스, 기독교 유튜브를 봤더니 가난한 성도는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나가는 성도, 교회 다니지만 안 나가는 성도, 여러 가지로 분석해놨지만 다 맞는 얘기겠죠. 제가 볼 땐 딱 그걸 모두 딱 한마디더라고요. 힘들어서 신앙생활이 수고하고 무겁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근데 저는 거기다 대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복음 없는 종교생활하면 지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돼요. 여러분, 우리 근본 문제가 뭔지 말씀을 확인했잖아요. 내가 주인 돼서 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모든 걸 책임지고, 근데 나는 책임질 수 능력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게 되는 겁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 세상 영광을 위해서 내가 주인 돼서, 그럼 결국엔 인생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된다고 성경에는 그게 그저 하나님 떠난 근본 문제의 어떤 본질이단 말이에요. 근데 복음 없는 종교 생활이 똑같은 겁니다. 말은 하나님 믿어요, 예배드리고 헌신하지만 사실은 그 깊은 동기는 나입니다. 내가 이렇게 믿음을 보이면 하나님이 해주겠다. 그죠? 그게 하나님 믿는 겁니까? 내가 나를 믿는 겁니까?
좀 애매한 얘기지만요. 아니, 분명히 하나님 믿고요. 성경도 열심히 보고, 교회도 열심히 나가고, 내가 뭔가 하는데, 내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할 거다. 이게 맞는 얘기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그잖아요. 거의 이 구분은, 복음과 종교를 구분을 못하고 있어요. 그죠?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충성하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를 채우실 것이다. 또 뭐 내가 이렇게, 응? 열심히 주를 섬기면 세상적인 물질도 온다. 그게 간증 집회 좋아하잖아요. 뭐 간증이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고 사실이니까. 복음과 종교를 구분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신앙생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됩니다. 한계가 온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복음부터 제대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로요. 여러분, 복음의 한마디로 뭡니까? 우리 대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죠? 그 얘기 뭡니까? 이전에 나, 하나님 떠나 내가 주인으로 살던 나, 사단에게 속아서 우상으로 가득한 나, 그죠? 그래서 영적 질병 가지고 있는 나, 나는 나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사 대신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나는 이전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겁니다. 그리고 다시 사셔서 지금 보좌에서 역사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 겁니다. 그게 복음의 본질이단 말이에요. 이전에 나는 죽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는 지금 살아서 보좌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접을 요한복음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거는 왜 그러냐? 요한이 그 공생애의 사람들이 영접하는 모습을 봐서요. 근데 계시록에는 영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마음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더불어 먹고 마신다. 이거는 이제 요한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그죠? 승천하시고 나서 지금 보좌에서 계신 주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써놓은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열고 영접할 때 영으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걸 이번 주에 우리 강단의 본문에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제가 이전에 나, 하나님 없이 내가 하나님처럼 살던 나, 우상, 내 영혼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으로 살던 나, 그것 때문에 영적인 질병 속에 고통받고 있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죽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 거예요. 그 본질이 뭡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신 겁니다. 그죠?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 예배할 때 뭡니까? 주님께서 내 안에 함께하고 계심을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확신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신다. 그죠? 여러분, 이 아침에 내가 성령께서 내 안에, 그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나는 죽었고 새로운 나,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는 이 비밀을 확신할 때 여러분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그죠? 단 이게 급하게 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막 찌리찌리 막 몸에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열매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확신을 얻고 은혜를 받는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압니다. 평안이 와요. 힘이 와요. 내 영혼이 살아납니다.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이전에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이제 새로운 생명 하나님의 나라 속에 있음을 말씀으로 확신하시기를 예수로 축복드립니다. 이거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는 너희 안에 계신 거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에 세상은 알 수 없지만 너희는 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와 기도가 뭡니까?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구나. 그죠? 아, 이때 참된 평안함, 깨달음, 힘 생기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복음 들을 때. 그죠? 이게 복음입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주님이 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신다. 여러분 이 비밀을 가지고 공부도 하는 거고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오늘의 삶을 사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세밀하게. 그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내 업이 성공보다 이제 먼저 나온 게 있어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거다. 여러분 그래서 지난주 메시지 그걸 깨달은 걸 보고 하나님의 지혜 있는 자. 여러분 내가 해야 되는 일, 가정, 또 직업, 또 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 이전에 성령께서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 그것을 발견하는, 그것을 붙잡는 거예요. 복음. 그죠?
심지어는 문제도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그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것 따라가면 약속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 권능받고 증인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눈에 보이는 삶과 일을 주님의 주인 되신 인도하셔서 그 돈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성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의 과정입니다. 인도받는 과정이고요. 우리의 열매는 이 복음 없어서 다 죽어가는 저 우리 가정에 복음의 후대를 남기고요. 복음 전하는 교회의 심부름하고, 그죠? 저 현장에 정말 전도와 선교의 증인으로 빛의 경제로 헌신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 20절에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너를 통해 또 다른 제자를 세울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게 우리의 미래란 말이에요. 열매, 진정한 열매. 세상 것으로는 절대 맺을 수 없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죠? 이 복음이 어느덧 깨달아지면서 복음 없는 종교생활 끝나기를 예수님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기도가 뭐냐? 이 복음에 집중하는 겁니다. 왜냐? 자꾸 우리는 이전에 각인된 대로 돌아가요. 아까 서론에 얘기했잖아요. 요셉을 봐도요, 이 각인이 바뀌지 않고 이 복음 없는 이 뭡니까 창세기 이 근본 문제, 이거 또 이 뭡니까 우상 문제 이 해결이 안 되면 그 눈으로 본다니까 총리 됐다는 겁니다. 예수 믿어서 총리 됐다는 겁니다. 그럼 큰일 납니다. 그렇게 되면 총리 되려고 열심히 훈련도 받고 지칩니다. 그죠? 복음부터 이해해야 돼요. 복음이 뭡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보좌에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사. 그죠? 그 성령 하나님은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 하나시라 이 말이에요. 그 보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그죠? 여러분 혼자 아닙니다. 여러분 존재자 혼자가 아니에요. 이제 주님이 내 안에서 내 속에서 함께 하신다. 그 확신 얻길 바랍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주님이 나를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신다. 그것을 믿고 그 인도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기도 누리는 겁니다. 그죠? 보고 이 영적 사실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든 삶 내 힘으로 하려면 어렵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잠언 3장 5절에서 6절에 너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그죠? 주님을 의지해라. 그러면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 성경에 계속 말씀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줄 것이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의 인도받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두고 업을 두고요. 그죠?
이 축복 따라 우리의 미래는 뭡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미래가 아니고요. 나를 통해 나를 증인으로 세우시고 이 증인을 통해서 제자, 우리 가정이 또 교회에 저 세계 현장이, 그죠? 이 언약을 집중하면요, 뭐가 보이기 시작하느냐? 그야말로 회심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거 나올 때까지 여러분 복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이해되면요, 회심이 일어나요. 내 과거가 발판으로 되는 기도 제목이 나와요. 회개라고도 할 수 있고 발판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늘의 결단이 나옵니다. 내 가장 우선순위가 결단된다 이 말이에요. 미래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을 또 현장에 필요한 것이 미래에 두고 붙잡혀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찾을 때까지 참 이렇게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전에는 교수하려고 막 몸부림 열심히 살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영적 문제 복음 깨닫고 신앙생활 하는데 예전에 했던 식으로 자꾸 내가 목표를 막 이렇게 하는데 안 돼요. 그게 되었으면 그대로 갔을 텐데 안 돼요. 그게 문이 막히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나고 계속 헤매다가 이게 이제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랬구나. 내 과거를 돌이켜야 돼요. 내가 돌이킨다는 거는 끝났는데 그 속에 그대로 있는 거 돌이켜야 돼요. 상처, 또 오래된 습관, 그죠? 이 과거에서부터 온 거. 이거 깨닫고 그 발판 삼는 다 기도. 그게 방향입니다. 기도 제목이 다 마음에. 또 오늘 그러면 내가 뭐 어떻게 살 것이냐. 그렇죠? 주님과 함께. 내 모든 우선순위 주님과 함께. 내 업에, 저 지금 이제 목회하잖아요. 내 업에 일이 뭡니까? 성령이다. 그걸 위해 기도한다. 기도 24. 그 결단하게 돼요. 사람 만나기 전에 기도. 이 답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제 미래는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 그죠? 그거 남기고 가는 겁니다. 제자, 또 교회, 전도운동하는 교회. 많은 분들이 현장에선 전도해도 교회에선 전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 자꾸 문제 생깁니다. 교회, 전도운동하는 교회. 그리고 미래, 그죠? 특히 저 세계 선교, 다 이렇게 마음에, 여러분 이게 묵상하다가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고 기도 제목을 주세요.
회심한다고 그럽니다. 그거를 뭐 다른 뭐 영어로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중요한 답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 응답을 받기를 예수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복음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복음 속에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발판을 기도 제목을 딱 붙잡는, 어제 수요예배 때 자세히 좀 말씀드렸습니다. 또 언제 이 본격적으로 이 기도의 축복을 누려야 되느냐? 문제나 갈등이나 위기 생겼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러면 또 다시 또 돌아가요. 나로도 돌아가요. 또 염려하고 걱정하고 합니다. 이때 복음 묵상 속에서요, 중요한 답을 얻어야 된다. 어떤 답을 얻어야 되냐? 우리는 그리스도 함께 죽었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거든요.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확신부터 얻는 겁니다. 자꾸 문제에 빠져야 되거든요. 문제가 오면요. 위기에 빠지고 갈등에 빠져버려요. 고민하고 막 괴로워하는 겁니다. 기도도 안 되고요. 이때 어디 쪽에서 해야 되느냐? 복음 쪽에서 해야 돼요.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확신부터 얻는 것이다. 문제 가운데서도 함께 하신다 확신 들면요, 그 문제를 수용하게 됩니다. 일단 갈등은 이해하게 돼요. 받아들인다 이 말이에요. 왜 힘드냐면 이거 사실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고민이 되는 거거든요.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들고 기도 계속하다 보면 우리 수준 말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초월의 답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넘어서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 문제 다음 뒤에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초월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 보이기 시작해요. 문제 속에서 답이 보이기 시작해요. 성령 인도 받으면 답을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초월하게 돼 있으니까요. 초월해야 보이거든요. 내 수준 그대로 있으면 자꾸 회피하고 싶고 막 괴로워만 하지 안 돼요. 그 속에서, 그 문제 가운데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 확신하고요. 이것을 넘어설 힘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인도를 따르는 겁니다. 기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그 힘을 주시면 보입니다. 문제 속에서 답도 보이고요. 위기 속에서 기회도 보고 갈등 속에서 내가 바뀔 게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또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 가는 게 아니고 복음의 비밀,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다 봐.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새벽에 말씀드려요. 기도가 뭡니까?
영적 세계를 바라보는 겁니다. 누리는 겁니다. 지금 임해 있다니까요. 성령께서 내 안에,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열매 맺을 것을 약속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걸 바라보는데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중요한 회심할 수 있는 답이 나오고요. 또 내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그것을 수용하고 초월해서 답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의 비밀을 가진다면 여러분 어떤 현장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증인 누구와 함께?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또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증인으로 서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증인된 축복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인되시라고요. 이 축복을 요셉이 어떻게 누렸는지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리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이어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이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이게요, 이제 소위 말해서 우리가 흔히 있을 수 있는 삶의 문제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다 엄마가 있고요. 그때 이제 일부 다처제니까. 요셉은 엄마가 일찍 죽었어요. 동생 낳다가. 그게 동생 아직 어린 아이죠. 얘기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잖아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이른 겁니다. 형들이 자기에게 좀 잘못하는 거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그래서 미워하는 겁니다. 이제 이 요셉을 완전히 막내 아들이고, 그죠? 내가 제일 사랑했던 부인의 자녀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더욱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 시기지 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 안에. 얼마나 갈등됐겠어요. 여러분, 우리도 뭐 그냥 회사 가서 잠깐 한 몇 시간 보는 사람하고 갈등해도 괴로운데, 형들하고 그 어렸을 때 그것도 말도 힘도 없고, 아니 이제 뭐 사표라도 내면 다행이다. 뭐 사표 낼 수도 없고 형들이 계속 괴롭히는 거죠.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이때 요셉이 아버지한테 얘기했는데 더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제 요셉이 이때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복음을 속으로 들어갑니다. 복음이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로 새로운 옷을 입은 거예요. 그죠? 새 사람이 된 겁니다. 이전에 나는 죽었고 새 사람이 된 거예요. 그 문제와 위기, 뭐 나름 갈등 아닙니까? 그걸 붙잡고 복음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죠?
여러분, 그러다가 꿈을 꿔요. 이제 꿈을 꿨다는 게 이제 우리가 신비주의처럼 꿈을 꿨다 이 얘기도 되지만 평소 때 마음에 응답받았던 게 꿈으로 나온 것이죠. 볼까요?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요셉이요, 복음 속으로 들어가 수용하고 초월하다 보니까 답이 보여요. 이게 기도의 힘입니다. 여러분의 문제 위기 갈등 속에 그게 수용이 이해된다니까요. 수용해라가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 그 문제 가운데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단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초월할 능력이 없잖아요. 성령의 역사로 초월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요셉의 형들이 이해돼야, 이 문제가 이해돼야 초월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아니, 지금 형들은 결국에는 그냥 아이들 수준 아닙니까? 아빠한테 누가 더 사랑받냐? 아버지 재산이 어디에 더 가냐? 그냥 거의 불신자 수준이에요. 근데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 보이는 겁니다. 그죠? 이 꿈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아브라함에게 부르셨거든요. 아브라함 부르실 때 얘기했거든요. 너를 말미암아 민족 살리고 천하만민 살릴 것이다. 그 약속을 요셉이 이걸 초월하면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형들을 미워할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우리 민족 살린다고 했더니 형들 살리겠구나. 우리 민족 살리겠구나. 또 애굽이나 세계를 살리게 되겠구나. 이 답이 온 거예요. 이 답이 와버리면요, 문제 넘어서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에게 이 축복이 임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부터 제대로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겁니다. 그게 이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것을 누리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요. 내 과거, 현재, 미래를 답을 내는 회심의 증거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위기, 갈등 만날 때마다 내 생각 편에 서지 마시고 복음 편에 서서 기도하세요. 수용, 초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이 자꾸자꾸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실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 맛보고 누리는 증거가 이번 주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 깨닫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모르고 복음 없는 종교생활을 다 지치고 있는 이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우리에게 참된 복음 깨닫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